어떤 분이 댓글을 보내주셨는데요. 채식에 관한 아주 좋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분이 이제 기도가 아주 잘 될 때를 떠올려서 이렇게 조사해 보면 육식을 딱 끊고 벽곡에 가까운 식습관을 유지했을, 벽곡이라는 건 단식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단식에 가까운 조금 먹었을 때, 그리고 간헐적 단식이라도 하면서 적게 먹었을 때가 염불 기도가 잘 되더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염불을 포함한 모든 수행에 대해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리고 싶다고 말하셨어요. 이분이. 고기를 섭취하면서 수행의 내적인 집중이 결코 깊어질 수 없다고 이분은 아주 단언을 하셨어요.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30년이나 계속 완전 채식을 했기 때문에 <laughs> 다른 분의 입장을 모르잖아요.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 채식을 하느라고 딱 고기를 끊잖아요. 3년만 지나면 냄새를 맡을 수가 없어요. 고기 냄새를. 근데 시내에 한번 저녁 때 나가보십시오. 온갖 고기 굽는 냄새가 온 도시를 다 진동하고 있어요. 이게 참 영적인 입장으로 보면 참 큰 죄를 짓고 있는 거죠. 다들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물론 근기에 따라 몸으로 느껴지는 체감은 다르겠지만 고기를 먹으면 이 생각이 미세하게 흔들려서 내가 염불 기도하는 것에 일념으로 쉽게 마음이 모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집중되려고 하면 마치 튕겨져 나오듯이 이 안이비설신의 육근이 외부 경계로 치닫는 흐름이 반복되더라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자꾸 다른 생각이 들고 다른 생각이 자꾸 들어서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게 하더라 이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8년째 고기를 섭취하는 것을 완전히 끊었다고 했습니다. 이분은. 그 결과 삼매에 들면 하루 종일도 체력적 소모나 정신적, 신체적 장애 없이 염불 삼매에 몰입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한번 삼매에 들면 그런 거, 체력적으로도 문제없고 정신적 이런 장애 없이 염불 삼매에 몰입할 수 있다는 거 했습니다. 고기를 먹으면 육근이 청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한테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능엄경의 가르침을 넘어서 이분이 직접 수행하는 도중에 직접 체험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고기를 먹고자 하는 마음 자체가 욕탐의 일종이라고 이분은 한 말씀하셨어요. 이 마음을 방치하면 수행은 결코 진보하지 못한다고. 고기를 먹으며 하는 수행은 결국 허송세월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하셨습니다. 끊으려고 노력하고 실패하고 노력하고 실패하고 반복하다 보면 결국 완전히 끊어지거나 상당수가 끊어집니다. 그 과정상에서는 다양한 다양한 방편을 구족하게 됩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분도 아마 굉장히 고생하셨는가 봐요. 이제 고기를 끊게 되는 게. 사실 이분이 저보다는 근기가 더 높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계율을 지켜야만 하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이 고기를 끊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분은 자진해가지고 본인이 끊으셨으니 정말 대단한 근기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청정한 계율이 없이 수행을 하면 혓바닥은 길어질지 몰라도 말은 잘할지 몰라도 이런 뜻이겠죠. 삼매와 지혜는 오히려 짧아지는, 혓바닥은 길어지고 <laughs> 삼매와 지혜는 짧아지는 불상사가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하셨습니다. 왜 화려한 스펙과 엄면으로 대중의 심금을 울리던 여러 스님들이 쉽게 몰락했을까요? 이분들은 청정한 계율을 지키지 못하고 계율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명망이 있고 유명했던 사람도 하루아침에 몰락하는 경우가 이 식습관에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밤새도록 술 먹고 밤새도록 고기를 먹고 배가 터져라고 먹고 먹는 걸 즐기는 사람은 분명히 결국은 잘 나가다가도 그냥 한 번에 추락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정치인에서도 그런 사람을 보고 연예인들도 그런 사람을 많이 봤어요. 술을 마시고 고기 먹고 술 마시고 고기 먹고 음행을 자행하고 이런 사람들 말입니다. 청정한 계율이 부족하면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삼매도 지혜도 복을 받는 것도 감소하면서 살아있는 채로 나쁜 곳으로 떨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제 친구 중에 재벌이 있어요. 홍콩의 재벌인데 큰 회사 두 개를 갖고 있는 회장이고 굉장히 1조 원 이상이 되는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뭐 재벌이죠. 근데 그 친구도 보면 굉장히 자기 절제를 잘하는 걸 봤어요. 식사량도 조금 하고 운동도 많이 하고 굉장히 좋은 건전한 생각도 많이 하고, 그 사람이 나와서 강연을 한번 딱 하면 굉장히 심금을 울리는 말을 해요. 지식도 굉장히 많고, 그래야만 그런 큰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하는 스타일이 다르더라고요, 벌써. 이 아량이 넓고 보는 시야가 다른 사람하고 달라요. 넓고 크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죠. 주인이 되면 달라지는 점이 있다고. 가게 종업원일 때는 자기가 해야 될 일만 딱 하고 말지만, 주인인 경우에 바닥에 휴지가 떨어져 있으면 주워야 되잖아요. 우리 가게가 지저분하면 손님이 안 올까 봐. 그렇지 않습니까? 또 종업원이 가서 음식을 그냥 무성의하게 탁석 갖다 놓으면 손님이 기분 나빠하니까 그것도 조심하게 만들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수행을 계속할수록 고기를 섭취하고 수행을 계속할수록 악귀들이 주변에 모여드는 현상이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고기 냄새는 일종의 유혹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서유기에 보면은 요괴들은 사람 몸에서 나는 고기 누린내를 보고 달려든다고 합니다. 이 말은 우스갯소리로 치부할 것이 아닙니다. 수행의 기본은 일단 음식을 조복하는 것부터 하는 것이 수행의 시작인 것입니다. 출가하는 순간 이 부분에 대한 철저한 훈련이 시작되는 이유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 채식을 하면서 수행을 하면 엄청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채식을 하는 것만도 방생을 이미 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수없이 방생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만약에 고기를 도저히 못 끊는 분이라 하더라도 중요한 때는 고기를 안 드시는 버릇을 좀 가지시는 건 어떨까? 저는 그런 걸 권하고 싶어요. 하루라도 한 끼라도 되도록 채식을 하고, 저기 충북 충주의 단월초등학교 옆에 있는 빛가람 채식 뷔페라고 있어요. 거기가 13,000원입니다. 뷔페. 채식으로 만든 뷔페가 이렇게 맛있는가? 진짜 고기 같은 음식도 굉장히 많아요. 통닭도 만들어 놓고 뭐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13,000원 제가 올리라고 많이 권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채식을 권장하고 싶어서 하시는 겁니다. 꼭 충주 주변을 지나실 길이 있으면 꼭 채식 음식이 이렇게 영양도 있고 맛도 있고 좋은 것이구나를 알게 될 것입니다. 충주 빛가람 채식 뷔페를 많이 애용하시고 서울에도 여러 군데 있어요. 오색의 향이라는 인사동에 있는 곳도 있고 거기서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요. 전국 채식 식당을 검색해 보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서 드셔보시고 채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